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학을 가르치는 조성호 선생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저희 개념 사십팔 번 정적분에 대해서 배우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적분부터는 부정적분에서 이제 한 단계 더 앞으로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서부터의 개념도 조금 어려워하는 친구들도 있고, 어, 문제들도 좀 난이도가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여기 한번 잘 공부해보는 시간 갖도록 해볼게요. 자, 그러면 우선은 개념 사십팔 번의 정적분의 정의에 대해서 우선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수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 a부터 b까지에서 연속일 때 함수 에프엑스의 한 부정적분 large 에프엑스에 대해서 large 에프비 마이너스 large 에프에이를 갖다가 에프엑스의 a에서부터 b까지의 정적분이라고 한다. 네, 그러니까 이제 에프엑스의 부정적분에다가 b 집어넣고 a 집어넣고 뺀 게 그게 a부터 b까지의 정적분이라고 부른대요. 자, 얘는 기호로는 이렇게 길쭉한 모양의 이게 s를 이렇게 길쭉하게 늘려놓은 거거든요. 그 읽을 때는 integral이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integral, 그리고 밑에다가는 a, 위에다가는 b. 네, 아까, 아까 이제 a에서부터 b까지의 정적분이라고 했었죠. 네, 그래서 밑에서부터 차례대로 a, 그 다음에 위에다가 b를 쓰는 겁니다. 자, 그래 놓고 fx, dx와 같이 나타낸다. 자, 이때 large 에프비 마이너스 large 에프에이를 갖다가 자, 이렇게 기호를 써서도 표현하기도 합니다. 자, 정리하자면 이런 내용입니다. 자, 뭔 얘기냐면 지금 현재 inte, 어, large 에프비에서 large 에프에이를 빼게 되면 이게 바로 a에서부터 b까지의 정적분이라는 뜻이에요. 얘는 기호로는 integral a부터 b까지 fx dx와 같이 나타낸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녀석은 실제로 어떻게도 나타내냐면 이 셋을 자, 어떻게 나타내냐면 large 에프엑스라고 이렇게 가운데다 써놓고요. 얘를 갖다가 대괄호로 해놓은 다음에 밑에다가는 a, 위에다가는 b를 해서 어, 나타내기도 한다. 자, 요거의 의미가 마, 마찬가지로 에프엑스에다가 자, b 먼저 이렇게 대입하고 그 다음에 a 대입한 다음에 서로 이렇게 빼겠다라는 거예요. 음, 이 셋이 다 같은 표현이라는 거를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게 조금 눈에 익으셔야 됩니다. 음, 정리하자면 이런 거예요. 자, integral a부터 b까지 fx dx는 이렇게 fx, 이 에프엑스의 small 에프엑스의 부정적분을 갖다 놓으시고 그거 대괄호로 취한 다음에 a부터 b까지라고 표현한 것과 똑같다. 자, 의미로는 이 부정적분에다가 b 집어넣고 그 다음에 a 집어넣고 서로 빼시기만 하면 된다라는 거.
되시겠습니까? 음. 자, 그러면 다음에 밑에도 하나 보시면 어, A가 B랑 똑같거나 혹은 A가 B보다 더 클 때, 자, 정적분 integral A부터 B까지 fx dx의 정의는, 자, A와 B가 같다면 integral A부터 A까지 fx dx는 네, 그냥 영이 됩니다. 자, 이것도 간단한 이유가 integral A부터 A까지 우리가 fx dx라고 한다면, 자, 이게 어떤 의미였어요? 천천히 써보면, 자, small fx의 부정적분, 한 부정적분 large 에프엑스를 갖다 놓으시고, 자, 거기다가 위에부터 a 대입하시고 그 다음에 아래에 있는 a도 대입해서 서로 빼면 되잖아요. 그럼 요거는 large f a 마이너스 large f a가 될 거란 말입니다. 그러면 자, 당연하게도 네, 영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므로 이렇게 A부터 A까지 이런 식으로 구간의 값이 서로 똑같을 때는 네, 그때의 정적분 값은 반드시 영이 나오게 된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통 이제 정적분을 표현할 때는요, 밑에다가 작은 수, 위에다가 큰 수를 쓰는 게 보통입니다. 음, 그래서 A 쓰고 B 썼으면 이제 보통은 위에가 이제 큰 수인 게 보통인데, 어, 마찬, 마, 어, 이게 만약에 반대 상황으로 아래에 있는 수가 더 클 경우에, 음, A가 더 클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 자, integral fx dx의 값은요, 자, 사실상 누구랑도 똑같냐면 이 순서를 바꿔도 됩니다. 자, B부터 A까지라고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자, 근데 뭐 하나를 해주셔야 되느냐? 바로 부호를 반대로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건 사실 간단한 이유가, 자, 왜냐면 요 왼쪽에 있는 녀석은 이 녀석의 부정적분에다가 b 집어넣고 a 집어넣고 뺄 겁니다. 즉 large f b 마이너스 large f a가 될 거예요. 자, 그와 반면 요 오른쪽에 있는 녀석은, 자, 이 밑줄 친 부분만 보게 된다면 밑줄 친 부분은 large f a고 그 다음에 large f b고 그 둘을 뺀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좌변이랑 우변이 바로 같지는 않아요. 예, 서로 다릅니다. 근데 차이가 있죠. 뭐 하나 차이가 있어요? 그쵸? 부호가 다르다는 차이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므로 얘에다가 만약에 내가 마이너스 부호만 하나 추가해 주시게 된다면 그러면 예, 왼쪽과 오른쪽은 값이 같아지게 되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마이너스를 붙이셔야 된다. 만약 뭐, 뭐 할 때? 구간을 예, 바꿔버릴 때, 위치를 바꿔버릴 때. 자, 그러면 관련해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백칠십이 번부터 자, 백칠십이 번을 보시면 어, 지금 현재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디엑스라고 이제 나와 있네요. 자, 이거 조금만 축소시켜 볼게요. 자, 그럼 이거의 값을 구해달라라고 한다면 저희는 이거를 갖다가 어, 우선 뭐부터 하냐면 대괄호를 써놓으시고요. 그 대괄호 안에다가 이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의 부정적분을 갖다 쓰셔야 됩니다. 자, 그럼 부정적분 갖다 쓰시면은 여기 있는 건 마이너스 x 제곱이 되겠고요. 플러스 x가 됩니다. 어, 선생님, 여기다가 플러스 c도 갖다 놔야 되는 거 아닌가요? 부정적분이니까. 예. 자, 근데 그 얘네들 중에서 얘 부정적분들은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 중에서 그냥 마음에 드는 애 하나만 갖다 쓰셔도 됩니다. 자, 그럼 우리 제일 마음에 드는 건 뭐예요? 그냥 c가 없는, 예, 그냥 이대로인 게 사실 제일 깔끔하고 좋잖아요. 얘 갖다 쓰셔서 예, 영부터 일까지의 정적분 값 구하시면 됩니다. 되셨습니까? 음. 자, 그렇게 되시면 위에 거부터 일 대입합니다. 자, 일 먼저 대입하시게 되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이 되겠고요. 영 대입하시면 그냥 영이겠죠. 그러므로 계산하시면 정답은 영이 나오게 되겠다. 자, 그러면 그 이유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왜? 선생님, C를 왜 넣을 필요가 없는 겁니까? 자, 만약에 내가 여기다 C를 그냥 넣었다 치자. 음, 넣었다 치더라도 어차피 얘한테 일 대입해 주시게 되면은 얘가 영 플러스 C가 나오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영을 대입하시면은 여기에는 C만 남게 되니까 자, C끼리 서로 그냥 사라질 거예요. 어차피 자기네들끼리. 자, 그러므로 이제 굳이 넣을 필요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부정적분, 얘의 부정적분을 갖다 쓰실 때는 네, C 없는, 어, 그냥 상수, 적분 상수 없는 그냥 그대로만 갖다 쓰셔도 무방하다. 음. 자, 그러면 그 다음엔 백칠십삼 번도 보겠습니다. 백칠십삼 번에 integral 영부터 이까지 x세제곱 디엑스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것도 바로 해보면 x세제곱의 아버지, 어, 아빠, 자, 누가 있어요? 사분의 일 x 네 제곱이 있겠죠. 음, 이 녀석의 영부터 이까지의 정적분의 값은 자, 이 대입하시면은 사, 그리고 영 대입하시면 영이니까 그 둘을 빼시게 되면은 네, 사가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정답이 사입니다. 자, 다음에 백칠십사 번입니다. 자, 백칠십사 번에서는요, integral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지금 어, 삼 티 제곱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일 디티라고 써 있습니다. 자, 그럼 얘도 한번 해보시게 되면은 얘 아버지 어, 바로 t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t가 나오게 되겠죠. 그리고 얘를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의 정적분 값을 구하려고 하는 거니까, 자, 그럼 여기다가 이 대입하시게 되면요, 어떻게 됩니까? 바로 팔 마이너스 이가 나오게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값 대입하시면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되면서 그 둘을 빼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 값은 육으로 나오게 돼요. 정답은 육이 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백칠십오 번도 바로바로 가겠습니다. 자, 백칠십오 번은 좀 빨리 가서 문제는 여기 나와 있으니까 얘를 바로, 얘의 아버지를 바로 구해볼게요. 자, 근데 이번에는 s에 관해서 적분하는 거니까, 자, s에 관한 부정적분 찾아보시게 되면요, 이거는 s 네 제곱 음, 마이너스, 그리고 이건 이 에스 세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삼 에스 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요게 빨리빨리 돼야 됩니다. 어, 그러면 여기다가는 이제 이 다 대입해 보시게 되면 어, 십육 마이너스, 자, 십육 그리고 마이너스 십이가 나오게 되겠고, 다음에 일도 대입해 보시게 되면요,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나오게 돼서 결과적으로 얘는 마이너스 십이 그리고 여기다가도 마이너스 사 됐으니까 플러스 사가 되면서 네, 요거의 값은 마이너스 팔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정답은 마이너스 팔입니다. 다음에 백칠십육 번입니다. 백칠십육 번에 integral 일부터 일까지 자, x 네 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 디엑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갖다가 전개하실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자, 이걸 전개하시는 거는 너무 좀 귀찮죠? 그럼 생각합니다. 지금 적분 구간이 일부터 일까지로 똑같잖아요. 자, 그럼 그 값은 무조건 그냥 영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되시겠습니까? 아까 전에 했던, 했던 대로 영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 다음에 백칠십칠 번. 백칠십칠 번에 이부터 일까지 x제곱 디엑스로 되어 있어서 이번에 구간의 밑에가 숫자가 큽니고 밑에가 위에가 작습니다. 어, 근데 선생님 이거 꼭 숫자 바꿔야 되나요? 순서? 꼭 안 바꿔도 돼요. 음, 그냥 하셔도 됩니다. 예. 그냥 하시게 되면은 x제곱의 아버지 바로 삼분의 일 x 세제곱이 되겠고요. 자, 얘에다가 이, 일 이렇게 써놓은 다음에 일 대입하면 삼분의 일, 그리고 이 대입하면 삼분의 팔, 자, 그 둘을 빼기만 하면 되겠죠. 자, 빼시게 되면 정답은 마이너스 삼분의 칠이 나오게 되겠다. 음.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삼분의 칠이다. 영이었고. 음.
자, 됐고 다음에 정적분과 미분의 관계입니다. 어, 요것도 되게 중요하니까 좀 잘 알아둬 보세요. 음. 아, 그 요거 되게 중요한 내용이다 보니까 그냥 자, 차라리 그냥 다음 시간에 한 번에 이렇게 가는 게 낫겠네요. 네. 자, 그러면 일단 여기서 영상 한번 마치는 걸로 하고요. 다음 시간에 개념 사십구 번부터 다시 설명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 많으셨고요. 저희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